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에 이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지켜나가야 할 기타 추가적으로 추가적인 규례들이 주어집니다. 먼저, 먼저 부지 중에 범죄한 무의식 중에 고의성이 없는 죄, 즉 속죄제, 즉 속죄제의 추가 규례가 이어지고 또한 이어서 안식일에 나무를 하다가 붙잡힌 사람을 처벌함으로, 처벌함으로써 안식일 규례를 어기는 죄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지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옷단 귀에 술을 만드는 규례를 주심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신분인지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은 삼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은 안식일에 나무를 한 남자를 돌로 치는 모습을 봅니다. 안식일에 나무를 하는 것은 굉장히 중한 처벌처럼 여겨졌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 이 남자의 행위는 무엇이냐면은 안식일에 노동을 금하는, 금하는 하나님의 율법에 도전하는 고의적인 죄임을 어, 죄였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에는 불을 피워서도 안 됐고 또한 음식을 만들어서도 안 됐습니다. 이 남자가 나무를 한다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그가 불을 지피려는 의도가, 의도를 가지고 일을 했다는 뜻입니다. 어, 우리 시대에는 안식일을 준수한, 안식일을, 안식일 준수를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거의 없죠. 하지만 이 사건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시선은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옹졸하거나 비정한 어떤 하나님으로 보여준다고 여기는 사람도 있을 수 있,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은 이 하나 실수로 인해서 이 잘못을 고의적인 어, 잘못으로 인해서 아, 돌로 쳐 죽이는 어, 죽어 나아가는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는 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봤을 때에 아, 사실은 정반대를 보여주고 있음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안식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이 다스리시는 우리의 유익을 위해 개혁, 계획되었다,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 모두는 쉼이 필요합니다. 쉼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지속 가능한 삶을 우리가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어, 그렇게 쉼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반드시 쉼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안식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하나, 사랑의 하나님은 무엇보다 우리에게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엄청난 선물을 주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율법을 사랑의 선물 받아, 사랑의 선물로 받아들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 우리를 올가매고 가두어, 가두려 하는 어떠한 틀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거부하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은 자신과 주위 사람들에게 고통과 어려움을 안겨줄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 말씀을 보면은 이 수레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적용할 것은 무엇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섬겨야 합니다. 무엇을 얻기 위함이 아닌 하나님 자체를 섬겨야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옷단에 술을 다는 행위는 무엇이냐면은 그 신분이 귀족 계급의 속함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그들이 그들 모두가 옷단의 귀에 술을 달고 생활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육신의 욕망을 추구하는 대신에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이며 제사장이며 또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로 존귀한 사람들임을 드러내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 우상숭배라는 것은 굉장히 이기적인 행위입니다. 사람은 우상을 섬김으로써, 우상을 섬김으로써 자신을 위해서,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자신의 욕망에 집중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고대 근동의 특징은 행운이나 번영, 뭐 장수, 전쟁의 승리를 신들에게 기대하는 그러한 기대했습니다. 권력과 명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이것과 확연하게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 이기적인, 이기적으로 자신의 것만 바라보는 자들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섬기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섬겨주기를 기대하는 대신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그 보상으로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이미 충만한 은혜와 복을 누리고 있고 받는 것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고 감사함으로 늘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 자체를 섬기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안식이라는 선물을 허락하셨습니다. 이러한 대부분의 율법들은 모두 하나님 자신이 아닌 백성들을 위해 만든 것입니다. 레위기에 나오는 율법들을 보면은 굽이 갈라진 것과 굽이 갈라지지 않은 그 짐승을 구별해서 먹게 하신 것은 굽이 갈라진 짐승은 빨리 상하는 짐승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먹고 탈이 나지 않도록 죽어나가는 그, 그 모습을 바라보고 안타까워하셨기 때문입니다. 시체를 가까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게 하신 것도 시체의 모든 시체는 모든 병의 근원이 되기 때문에 주님은 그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율법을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을 비롯해 짐승이며 땅이며 도무지 그들이 쉬지 않아서 죽어나가는 모습을 바라, 바라보시면서 주님은 그 안식이 무엇인지 쉼이 무엇인지 먼저 본을 보이시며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토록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들을 존귀한 자로 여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은 주님께 무언가 얻기 위함이 아니라 이미 주신 그 존귀한 은혜와 그 사랑을 그 보답, 그 사랑에 감사하며 보답하며 은혜에 감격하며 주님 자체를 섬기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간.